토트넘 홈구장 앞길에 미친 거 하나 생겼다. 벽 한 면 전체를 덮은 얼굴 누구냐고? 바로 토트넘의 전설 손 흥 민. 하이로드 한복판에 손의 찰칵 세리머니가 박제됐습니다. 이건 그냥 그래피티가 아니에요. 영구 벽화입니다. 벽에는 손, 세븐 레전드, 그리고 태극기까지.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계속 여기 레전드가 살았다라고 보여주는 효과 리얼이슴. 왜 하필 지금이냐? 손흥민 드디어 토트넘과 진짜 작별합니다. 10일 경기 직전 팬들 앞에서 마지막 인사. 토트넘은 분위기 미쳤어요. 브렌트포드전에서 손흥민 없이도 터졌는데 그 타이밍에 손 등장. 감동각. 10년 동안 173골, 101어시 아시아 최초 득점왕, 주장, 푸스카스 그리고 유로파 우승 트로피. 마침표가 드디어 찍힌 거죠. 근데 마지막 인사 못하고 떠난 거 딱 하나 미해결 숙제였음. 그래서 이번 런던행은 그냥 행사 아님. 진짜 이별. 이 벽화? 토트넘이 말합니다. 우린 손을 영원히 기억한다. 진짜 레전드는 이렇게 박제되는 거죠. 이런 레전드 이야기 좋아하면 구독 눌러주고 좋아요는 찰칵 세리머니처럼 딱 찍고 가라.